두 번째 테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테마, 지금 자율주행 테마가 올라와 있는데요. 자율주행 테마, 요것도 참 기대가 됩니다. 여태까지도 참 많은 기대감들 반영이 되어 있었던 테마긴 하지만 기대감보다는 덜 올랐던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근데 K1, 우리가 항상 연말이 되고 연초가 되면 뭐 내년 증시 주도주, 내년 뭐 올해 증시 주도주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네. 아, 네네.
작년에는 태조 이방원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자율주행이 좀 이제 주도주 안에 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땐 내년을 이끌 그 섹터 중에 자율주행은 제가 볼 때 무조건 들어가지 않을까.
오,
그래서 제가 지금 연말 준비도 하지만 결국에 연말이긴 하지만 연말은 얼마 안 남았어요.
음,
결국에 해봐야 한 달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좋은 종목들 담아두면 내년 상반기에 충분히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건데, 결국에 이 자율주행은 내년에 또 1월 달에 모멘텀이 또 있잖아요. CES 2024라는 이런 모멘텀이 있는데, 이 모멘텀에서 이 일정에서도 좀 구체적인 이런 로드맵이 좀 이번에 나올 것이라고 좀 발표가 됐고, 레벨 3 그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좀 본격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주들은 내년에 굉장히 좀 큰 폭의 상승세가 일어나지 않을까.
음,
올해 뭔가 챗GPT가 공개가 되면서 큰 파급력을 일어났던 것처럼 레벨 3가 그런 좀 움직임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자율주행 산업을 좀 보시면 결국에 여러분들 뭐 이전에 지금 제가 STO 말씀드렸지만 STO 말씀드릴 때는 사실상 뭐 재미가 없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잘 모르잖아요. <laughs> STO가 뭐야, 뭐 토큰 증권이 뭐야 라고 하시겠지만 자율주행은 여러분들이 매일 쓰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우리 운전하면서 저도 오늘 오면서 썼어요.
음,
레벨 2.
음,
레벨 2 썼습니다. 피곤할 때 굉장히 좋아요. 알아서 가고 알아서 멈춰주고 핸들도 뭐 조향을 해주고.
음,
하지만 지금 현대차에서 이제 자율주행 레벨 3를 세계 처음으로 이제 상용화를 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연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고, 레벨이 올라갈수록 우리가 사실 하는 일이 적어져요. 굉장히 좀 편리해진다는 거죠.
음.
레벨 3에서는 레벨 2보다 우리 운전자가 개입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적어지니까 우리가 좀 더 편해질 것이다. 그리고 그에 따른 이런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이제 소프트웨어 FSD, 완전 자율주행이죠. FSD를 공개를 한다고 이제 했는데 결국에 중국 쪽에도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아직까지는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쪽 관련해서는 기술력이 가장 좋지만 그래도 국내 업체들 중에서도 기술력이 좋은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현대차는 그 현대차 밑에 이제 그룹의 회사들도 그쪽을 담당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차가 2025년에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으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2025년부터는 자율주행 레벨 3를 탑재하고 나오는 이제 자동차가 한 50% 이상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그에 따른 우리가 좀 관련주들을 좀 보자면 일단은 많은 분들이 좀 아실 텐데요. 그래도 퓨런티어라는 종목은 그래도 우리가 이런 시점에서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나. 카메라 검사 장비 업체이고요.
자율주행 레벨 3 상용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왜 수혜를 받을까요? 이 카메라 검사 장비 업체가 자율주행 레벨 3가 되면 이 카메라의 탑재량이 증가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것보다 카메라 탑재량이 증가하고 이 sensing 카메라 같은 경우에 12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카메라가 증가함에 따라서 카메라 검사 장비 업체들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검사 장비의 수요도 증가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의 수혜를 받을 거고, 이제 지금 기술적으로 좀 보자면 이 종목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upside는 조금 있는 구간이지만 최근에 조금 흐름이 조금 눌림목이 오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눌려줬을 때 이 추세대 하단 정도의 부분에 맞닿아 있을 때 매수를 한다면 굉장히 조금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지금 추세들을 그어봤을 때 뭐 상단에 부딪히면 빠지고 하단에 부딪히면 상승하고 뭐 이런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 어떠한 뭐 이 전고점까지 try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중간에 좀 뺐다가 갈지는 우리가 추세적으로 좀 더 지켜보고, 만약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가면은 우리가 좀 더 좋은 매수 타점을 주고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사실 자율주행에서 거의 one pick으로 꼭 알고 가야 될 종목, 자율주행을 우리가 자율주행 산업을 보고 자율주행 안에서 관련주 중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한다면 사실 저는 이 종목은 꼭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 오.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뭐 차량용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내비게이션 사업을 하는 업체예요. 그리고 현대차 25년까지 전차종 SDBB, 뭐 아까 말씀드렸죠. 소프트웨어 중심의 차량이에요.
소프트웨어.
이 차량으로 전환을 할 계획인데 이에 따라서 이 업체가 현대차 그룹 내에서도 자율주행 쪽을 담당하고 있는 업체이고 굉장히 좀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어요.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현대차의 이런 뭐 SDB 전환에 이 기술력이 많이 들어갈 것이다. 그에 따른 수혜를 볼 것이고 최근에 기간의 연속적인 매수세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다. 그리고 이 종목은 뭐 기술적으로 봤을 때 많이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 포인트 몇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진짜 매수를 할 종목입니다. 좀 자세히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3만 2천 원 구간이 저항대로 좀 작용했던 구간인데 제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매물대 돌파했던 자리를 잘 보라고 말씀드렸죠. 매물대를 여기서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나서 대시세가 나왔죠. 항상 바닥 구간에서 매물대 돌파한 뭔가 장대 양봉 이런 걸 보면 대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시세가 나왔다가 종목이 밀리는데 13만 2천 원 구간에서 지금 다시 지지받죠. 그리고 쌍바닥 패턴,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패턴이 나왔어요. 그리고 추세적으로 상승하는데 이평선까지 다 돌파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좀 분할 매수 전략으로 들어갈 거고요. 왜냐면은 방향성은 상방이에요. 근데 조금 눌렸다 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분할 매수해서 결과론적으로 수익으로 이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뭐 이 종목 우리가 놓치면 후회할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여러분들이 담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율주행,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바라는 테마기도 합니다. 제가 면허가 없기 때문에 이 시장이 빨리 개화돼야 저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이제 내년에는 정말 주도주로서 작용을 할 것 같다라는 K1 이야기가 나온 만큼 저도 좀 같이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는 저희 비밀수사회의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서 비밀수사회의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방송 시간 끝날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들어와 주세요.